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. 법은 또 와, 또 행, 한창 또 어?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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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노래 부르고 있는데 또 먹고, 어?
아니, 저 얼마 전에 어머니랑 제주도를 잠깐 놀러 갔는데요.
어.
제가 과태료가 나왔다고 나중에 날라온 거예요. 저도 몰랐는데 누가 제 번호판을 포스트잇으로 가려놓은 거예요.
음.
저도 모르는 사이 이렇게 누가 붙여놔가지고 이렇게 과태료 먹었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 안 되는 거예요?
음. 음. 기본적으로 자동차 관리법 제십 조 오 항에 의하면 우리 스스로가 우리 차를 탈 때 번호판에 혹시 누가 뭐 장난친 거 아닌지, 또는 뭐 어디 가다가 흙이 튀거나 아니면 뭐 나뭇잎이 묻어가지고 번호판이 가려진 건 아닌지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하고 번호판이 잘 보이게 운행을 할 의무가 우리한테 있는 거야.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의무를 위반해가지고 번호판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확인 안 하고 그냥 운행했을 때는 관리법 제팔십사 조에 의해 가지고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는 거야.
형, 그러면 저 뭐 과태료 이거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?
아, 이게 진짜 우리 아우가 너무 안타까운 상황인데, 한 가지 정상참작을 해달라고 우리가 이 신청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렇다 하더라도 단순히 그냥 내가 나는 포스트잇 붙여있는 거 몰랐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어떤 씨씨티비를 확인한다든지 다른 어떤 방법으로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 장난친 거라는 걸 입증을 하는 어떤 자료가 있어야 돼. 그래야지만이 이 신청을 하더라도 참작이 될 것 같고, 그런데 내가 차 타기 전에 확인하는 내 과실이 있기 때문에 조금 구제를 받기가 어려울 수 있다. 알겠지? 어? 그러니까 앞으로는 안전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을 다 하고 나서 차를 운행을 해야 된다고. 알겠지? 어?
알겠어요, 형. 다음부터는 좀 잘 살피고 해볼게요.
그래, 이거 우리가 운전면허 처음 딸 때 이런 거 배우잖아. 차 타기 전에 뭐다? 항상 차를 한 바퀴 쭉 돌아보면서 이상이 있나 없나 확인하고 타이어도 발로 한번 밟아보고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우리가 배우잖아. 그런데 막상 운전면허증을 따고 나면 우리가 이런 거 안 해. 앞으로는 차 탈 때 이런 거 한 번만 좀 확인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. 특히 어디 놀러 가가지고 여행 갔을 때는 이렇게 내 차가 아닌 다른 차를 빌려 타거나 할 때는 이런 식의 확인이 반드시 필요하다. 알겠지? 어? 자, 형 간다. 어? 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. 법은.